안녕하세요. 하루에 매일 무조건 9시간씩 국내 해외 공시만 분석해서 자료 전해드리는 김건영입니다. 일단 시작에 앞서 저희 가족방 회원분들 12월 둘째 주 엑시 인피니티, 솔라나, 비트코인 등 수익 인증 스크린샷입니다. 길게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하락장에도 불구하고 한국보다 빠르게 시장에 적용되는 해외 공시 정확하게 하루에서 이틀 먼저 수집해서 한국 시장에 호재 악재 적용되기 하루 전에 저점 매수를 시작합니다. 손실복구 프로토콜 가동시킨 이후로 1일 단타 종목 2가지, 한 주 동안 홀딩해서 수익 가능성 종목 3가지로 플랜을 제시하여 지속적으로 주의 평균 30%에서 40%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종목을 선정하기 전에 산업과 섹터에 대한 분석을 하고 배후 세력에 누가 있고 어떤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지 체크한 후에 종목을 선정하는 방식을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가족분들 21년도 하락장부터 1년 넘게 안정적으로 수익 창출해내고 있습니다. 모든 포커스는 엄청난 수익보다는 손실 복구 및 수익권 진입에 맞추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던프로토콜 차트 보시면 상방을 계속 찌르면서 위로 올라갈 시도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업비트 기준 거래대금 상위 5위까지 올라왔는데 이렇게 올라온 진짜 이유와 상방 시도 끝에 900원 돌파 후 1000원까지 어떻게 언제 올라갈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래대금의 상승은 계속되는 하락 속에서 처음 나온 거래량의 상승인 만큼 의미가 있습니다. 일단 던 프로토콜이 어떤 프로젝트인지 아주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던 프로토콜은 이더리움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구축된 프로젝트 탈중앙화 결제를 지원하여, 자, 여기서 탈중앙화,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핫한 키워드입니다. FTX 사태 이후로 정말 탈중앙화에 대한 이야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살펴보면 탈중앙화 결제를 지원하여 사용자에게 편리한 사용성과 접근성을 제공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던 프로토콜은 FPS 게임 관련 토너먼트, 대전 서비스 제공 플랫폼인데 사실 이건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더리움 기반이라는 것과 탈중앙화 결제 제공이라는 겁니다. 지금 빠르게 입수한 해외 공시에 따르면 이더리움 네트워크 기반 알트코인들이 해외 시장에서 조용하게 상승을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게 해외에서는 전반적인 거시경제 상황과 별개로 이더리움 네트워크 기반의 탈중앙화 섹터들의 기술 호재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특히 미국 증권가의 JP모건이나 골드만삭스, 실리콘밸리의 빅테크 기업들인 구글, 애플, 트위터, 메타, 그리고 나이키 등의 탈중앙화 섹터인 NFT, 웹3, 디파이 산업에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지금 연준 금리 발표 빅 스텝으로 나온 것도 사실 저한테는 굉장히 좋은 소식 중 하나입니다. 코인 시장이 영향받아서 가격이 떨어져 주는 건 기술 호재와 반대의 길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매수 기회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사 보시면 알트코인 억만장자 파벨 두로프가 FTX 사태 때문에 탈중앙화의 중요성과 가치는 엄청나게 늘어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텔레그램과 톤코인의 예시를 들며 탈중앙화 섹터에 대한 극찬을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해외 현지 트위터에서는 이더리움에 대한 러브콜을 트론의 저스틴 선, 바이낸스의 자오창펑 등 코인 시장의 거물들이 계속해서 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더불어 현지 시각으로 오늘 이더리움과 페이팔의 협업 소식이 나왔습니다. 페이팔 사용자가 무려 3억 8천만 명인데 미국 인구가 3억 3천만 명입니다. 약 4억 명이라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이제 이더리움을 페이팔 통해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더리움 구매가 가능하다는 건 불과 빠르면 한두 달 뒤에 이더리움 네트워크 기반 프로젝트들이 전자계좌인 페이팔을 통해서 구매 및 판매가 가능해지고 다양한 상품들을 거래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엄청난 호재입니다. 그런데 파트너십이나 협업 등의 기술적 호재들이 지금 대형 악재들과 금리 발표로 잠시 숨을 돌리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혹은 더 긴 시간 매수를 매집을 하겠다는 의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alt들이 중간중간 팝콘이 튀겨지듯이 슈팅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우리는 이 타이밍을 잡을 수만 있으면 매일매일 최소 10%에서 최대 50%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이 타이밍, 즉 매수 지점은 잡는 게 신중해야 하기도 하고 실시간 대응이 많이 필요한 부분이다 보니 영상 내에 모든 것을 담아서 제공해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가족방에서 무료로 실시간 대응, 매수 지점 공유, 대응에 따른 시나리오 변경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하단 연락처로 숫자 1 남기셔서 무료로 받아보시고 같이 수익 창출해서 던 프로토콜이라는 종목을 보면 같이 웃음이 절로 나오는 그런 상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꾸준히 수익이 나기 때문에 1년 넘게 가족방이 운영되고 저에게 모두들 감사 인사 보내주십니다. 현재 하락장에 중요한 건 현재 메타가 어떤 형태로 흘러가고 누가 빠르게 정보를 입수해서 정확한 타이밍에 매수 지점을 잡고 날아가는 종목에 타는 거냐입니다. 지금 영상 촬영하는 순간에도 가족방에서 감사 인사를 많이 해주고 계시는 걸 보셨을 겁니다. 힘든 하락장 속에서 손실을 어떻게든 복구해야 한다는 집념 하나로 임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물린 종목 손절해서 마이너스 70%를 만회한다? 이거는 날고 기는 투자 전문가가 와도 오랜 시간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오히려 추가 자금을 조금 투자해서라도 최근에 소형주 메타에 오를 만한 종목으로 큼지막큼지막한 수익으로 계단식으로 올라가서 만회해야 합니다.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는 거 절대로 돈 받는 거 아니고요. 저희 카톡방 참여하고 계시는 회원분들에게 최근에 힘든 장세 이겨내시라고 제가 얼마 전부터 문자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카톡방 참여하셔야 문자 추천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요. 카톡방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연락처로 문자 숫자 1 남겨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